발자욱TV 진영수입니다. 밖에는 쌀눈이 흩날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는 제 생각에 큰 변곡점에 와 있는 듯 합니다. 엠지세대가 사회 주류층으로 올라가면서 정치, 사회, 경제, 문화 모든 것이 그들 맞게 공정하게 이루어지리라 생각합니다. 산업 현장에서 벌어진 일들을 경험하고 나서 저희들이 직장 생활 할 때하고 지금하고 확연히 다름을 많이 느낍니다. 리더들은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지 못하면 여기서 한 발자국 더 못 나가는 현실을 마주해 봅니다. 그들은 어떠한 경우에도 공정을 외칩니다. 공정하지 못하면 그것을 비밀 삼아서 모든 것을 그들 나름대로 해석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사회의 주류가 되는 이상 그들에 맞게 모든 것이 뒤따라가야 할 것 같습니다. 기성 세대들이 이루어놓은 모든 것을 엠지세대 문화를 이룩해서 한 단계 더 높은 대한민국을 만들 걸로 확신하고 싶습니다. 공정을 외치고 그들 나름대로 공정하게 세상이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세상은 삶은 달걀처럼 달걀 노란자가 한쪽에 정중하게 모여있지 않고 양쪽에 쏠려 있는 것을 보면서 세상이 왜 그러냐를 생각하면 그들도 나이가 들어보면 또 어떻게 세상이 변할지 궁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혼자 놀고 혼자 사는 것에 익숙해진 엠지세대를 보면서 이천이십삼 년이 큰 변곡점이 되리라는 것을 예감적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많이 올랐던 부동산이 하락장을 맞으면서 그들이 이루어놓은 모든 부가 한순간에 꺼질 수 있다는 것도 그들이 느꼈고, 하락장과 더불어서 인구가 감소하고 그런 현상이 맞닥뜨리시면서 부동산도 하락할 수 있고 폭락할 수 있구나를 엠지세대들이 처음으로 느껴보는 이천이십삼 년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거 이동의 자유가 주어졌음에도 원룸부터 투룸부터 이사를 가지 않는 이 현실, 모든 것이 빛의 굴레에서 사로잡혀서 꼼짝 달싹 못하는 지금 현실을 보면서 드는 생각입니다. 그래도 세상은 어떻게든 발전합니다. 주제 파악과 분수에 맞으면 발전하는 달콤함을 맛볼 수 있지만은 자기가 투자했고 하면은 인내하고 기다리면 또 달콤한 그 맛을 보겠지만은 자기 분수에 맞지 않고 허용 범위를 벗어난다고 하면은 고통의 시간이 따라오는 것도 이천이십삼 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정치, 사회, 경제, 문화로도 엠지세대가 주류 사회로 진입하는 모든 과정을 보면서 공정하지 못하면은 모든 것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산업 현장에서 느껴보는 현실입니다. 그들의 마음을 아는 오늘로 만들고 싶습니다. 발자욱티비의 진영수입니다.